국경을 허문 편지 두 통. 이 차 세계대전 중 영국 공군 장교가 독일 전투기를 격추시켰습니다. 추락한 전투기에 다가가 보니 독일 조종사는 죽어 있었지만 그의 주머니에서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 한 장과 어머니의 편지가 나왔습니다. 영국 장교는 알 수 없는 죄책감에 그 유품들을 버리지 못하고 간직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죽은 독일 조종사에 대한 생각은 그의 뇌리를 떠나지 않았고 아들을 잃은 그 어머니의 마음을 헤아리며 자신의 돌아가신 어머니와 동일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어머니의 슬픔을 가중시킬까 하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편지를 써야겠다는 강렬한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편지에 적힌 독일 주소를 확인하고 펜을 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영국 공군 아대위라 소개하며 아들 피대위를 격추시킨 자신에게 느끼는 깊은 죄책감과 속죄하고 싶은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편지의 마지막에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속죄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피대위를 대신해서 제가 어머니의 아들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제 진심을 받아주신다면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겠습니다. 거의 한 달 뒤 독일에서 편지 한 통이 날아왔습니다. 피대위 어머니의 편지였습니다. 아대위는 떨리는 마음으로 편지를 열었고 편지의 첫 줄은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아에게. 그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어머니는 편지에서 충격과 함께 헤아릴 수 없는 감사를 전했습니다. 내 편지는 전사한 내 아들이 다시 부활하여 아이라는 이름으로 내 곁에 나타난 것과 똑같은 감격이었단다. 네가 나에게 선물한 그 힘은 바로 사랑이었고 그 사랑이 모든 절망을 극복시키고 새로운 희망을 주었단다. 그녀는 그와 자신의 아들 모두 전쟁의 희생자였지만 맡은 바 사명에 충실했던 젊은이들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너를 통해 평온과 안정을 되찾게 되었으니 나는 물론이고 내 아들 피대위도 천국에서 얼마나 기뻐하겠느냐. 그녀는 영국과 독일, 적과 적이 손을 잡고 화해하며 봄이 오면 꼭 만나고 싶다고 끝맺었습니다. 이 놀라운 편지 교환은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값지고 소중한 요소인 사랑이 인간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